안녕하세요, 엄엄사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회오리 점프맵을 할 건데 저는 여기까지 왔거든요, 제가. 그런데 제가 한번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회오리 마스터 도전 일 단계는 엄청 쉽습니다. 죄송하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음 켜놔야 돼요. 아니 아니 애가 밀었어요. 이건 제 잘못이 아니라 이건 애가 미는 거예요. 전 이거 회오리 좀 자, 제가 좀 한지 됐는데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게 중요해요. 오케이, 앞으로. 어, 오케이. 일 스테이지 왔습니다. 오케이. 오, 오, 이, 어, 이 스테이지 왔습니다. 오, 삼 스테이지 왔습니다. 이게 여기가 다 알아요, 제가. 여기 삼 스테이지만 했어요, 했고요. 오, 경빈이도 들어왔네요. 어! 다음에는 경빈이랑, 다음에는 이 구독자 수가 다섯 명이 넘으면 경빈이랑 같이 하도록 할게요. 우와! 대박! 아! 아, 괜찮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아, 나 시프트랑 안 켰어. 갑시다. 아! 여러분들한테 화낸 거 아니에요. 제작자한테도 화, 화낸 거 아니에요. 음! 경빈이 있나? 야, 경빈이 이거 다 깨, 이 누구세요? 경빈인데요? 야, 저, 어, 경빈아 잘 가, 너. <laughs> 경빈이 크크크 오비키 크크크 오비키. 여기서부터 이제 빡세져요.
오, 잘 가라. 응. 와! 엄청 어려운데. 일단 가보도록. 아! 여러분도 엄청 어려워요. 제가 컴퓨터로 많이 게임을 하다 보니까 회오리 점프가 줄었어요, 실력이. 오케이! 아, 오, 나 진짜. 캐 있어서. 와! 어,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어, 왜 근데 요쪽은 왜 이렇게 쉽지? 잠깐만요. 요쪽은 엄청 쉬운데? 뭐지? 내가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아, 제가 요쪽으로 가야 돼요? 아, 깜빡했다. 오케이. 잠깐만, 여기 아니잖아. 와, 하늘색 부분은 왔거든요? 너무 힘들어. 어. 오케이. 여러분들 다음 화에 계속하겠습니다. 바이.